어, 보여드릴까?
오.
아, 흘릴 것 같아.
우와, 참, 엄청 늘어났어.
Wow.
우와.
Wow. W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 인사?
아니, 십 초만, 십, 십 초만 있다.
인사.
아, 십 초만 더 있다.
십 초만 더 들어오시고.
음.
와.
와.
어, 순식간에 지금.
자, 할래요?
그니까.
네.
네, 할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와, 우리 오늘 어떤 거였죠, 저희?
오늘은 진짜 특별한 날이죠.
The Fact Music Award.
The Fact Music Award에서 저희가 오늘 무대를 했는데요.
네.
정말 감사하게도 오늘 Next Leader 상을 받았습니다.
Next
보여줘, 보여줘.
이게 신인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와, 진짜 어, 너무 빨리 받았다, 그죠?
감사합니다, 진짜.
다 누구 덕분?
브리즈!
Hey 브리즈.
Thank you.
감사합니다, 브리즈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
예.
보셨어요, 여러분?
봤대요, 다 보셨대요.
어.
아, 진짜 아까 그 수상소감 수상소감 하는데 딱 마이크 잡자마자 브리즈밖에 생각 안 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바로 에 사랑하는 브리즈 여러분! <laughs> 그랬는데
근데 우리 아까 수상소감 처음 해봤잖아요.
어, 맞아.
음, 맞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떨렸잖아요. 그쵸?
아, 전 진짜
어땠어요, 톤?
진짜 많이
영어 하는데 영어를 못 하나 봐요. 저 <laughs> 너무 떨려가지고 막 제가 막 써놨던 거를 똑같이는 못 말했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잘했어.
멋있었어.
SHOTARO 형이 엄청 <laughs> 길게 말해가지고
미안 미안.
SHOTARO 형도 긴장해서 그래.
네, 맞아요. 어.
말 말도 엄청 빨리 했어.
맞아.
아, 그래? 어.
근데 타로 형 잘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응. 다 잘했어. 네 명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마지막에 원빈이가 브리즈 이랬잖아요.
브리즈.
오래오래 봐요.
우리 오래오래 봐요.
그리고 우리 브리즈.
성장하는 라이즈. 맞아.
우리 아까 소감 못 말했던 멤버들도 간단하게 한 번씩.
소감 말할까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한 명씩.
소희부터?
승관부터.
승관이?
나부터?
네.
네, 저도 우리 브리즈 생각밖에 안 나가지고 이렇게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계속 이렇게 앞에 딱 팬분들 다 보이셨잖아요. 근데 저희 브리즈도 꽤 계셨거든요. 그래서 볼 때 뭔가 좀 뭉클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눈물 날 것 같았는데 왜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서 잘 참았어요.
잘 참았어.
예.
예.
잘했어요.
고마웠어요. 고마, 아니, 고마워요.
Wow.
저는 <clears throat> 저는 구월 사일 데뷔 쇼케이스 때 제가 라이즈로서의 첫 번째 목표를 이제 저희 신인, 신인상을 바, 받아보고 싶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었는데 저희 브리즈들이 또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요.
예.
와, 맞아요.
그래서 너무 받, 받을 수 있어 너무 기뻤어요. 진짜 이렇게 받게 되니까 너무 기쁘고 정말 사랑합니다, 브리즈.
맞아요.
예.
와.
예.
좋아요.
또 은석이?
어, 네, 저도 약간 저희 목표를 약간 올해 신인상을 목표로 썼었는데
오.
음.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이룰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요. 이런 목표를 이루어주게 한 브리즈 여러분들께도 감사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예.
와.
좋아요.
다시 뭔가.
어, 저도?
어, 당신 하셨잖아요.
음, 뭐 다 말하고 싶었는데 뭐
저도
뭔가 더 하고 싶은
말
했는데,
말.
못했던 거?
더 하고 싶으세요?
아, 근데 브리즈한테 이제 더 뭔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눈앞이 새하얘져, 새하얘져가지고 어, 뭐, 막 뭐라 말한 것, 뭐라 말한지도 기억도 안 나는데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정말 불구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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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요.
이렇게 신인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고 또 이 받은 만큼 더 열심히 해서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려야 된다라는 뭔가 부담감도 생긴 것 같고
맞아요.
음.
더 잘해야죠, 여러분.
예.
화이팅!
맞습니다.
음.
파이팅.
음, 저도 뭐 아까 은석도 말했는데 이 신인상이라는 걸 꼭 받고 싶었는데, 어, 혹시 카메라 조금 <laughs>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어, 어,
진짜.
아, 점점 이쪽으로 가고 있어.
옮겨라!
으, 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니, 반대로.
아, 아,
아, 반대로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돌아가라!
오, nice, nice,
조금만,
매직.
nice.
조금만 더.
이게 바로
네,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라이즈의 염력.
예, 예.
오케이.
내 염력이 통했군.
초능력.
아무튼 이 신인상이라는 게 진짜 데뷔하고 나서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상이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너무 특별하고 정말 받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이 받을 수 있었던 건 것은 진짜 브리즈 덕분, 덕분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음.
맞아요.
Yeah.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와.
예.
상 안 나오는데? <laughs>
앤톤스?
저요? 어, 아까 영어로 했지만 어, 다시 한번 말하자면 저희 신인상 그 Next Leader Leader Award라고
아, 아까
Next Leader.
어, 있잖아요. 그래서 Next Leader인 만큼 라이즈도 계속해서 성장하면서 그 이름 어, 영어로
영어로 할래?
영어로 해도
영어로, 영어로 해, 영어로.
영어로 영어로 했던 말이
돼요.
아.
어,
아니, 준비했던 거 여기서 말해.
어?
아 근데 거의 비슷하게 말하긴 했어요.
아, 진짜?
음.
근데 어쨌든 저희가 Next Leader인 만큼 계속 열심히 해서 더 브리즈에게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와우.
와.
와우.
원반.
아,
마지막 원반.
원반.
어, 일단 <laughs> 뭐 앞에서 다 얘기를 했지만 뭐 이 상이 어쨌거나 딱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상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음.
음.
기분도 좋고 진짜 저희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진짜 여러분들 브리즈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일곱 멤버들 정말 멋진 멤버들이 지금까지 있게 해준 저희 우리 부모님들 너무
아.
어.
감사합니다 진짜.
예.
감사합니다.
에스엠 가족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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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음.
오.
마무리하기 전에?
오? 서프라이즈?
하고 싶은 말 있죠?
뭐 서프라이즈 있어?
어 약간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저희가 이렇게 마무리하면 좀 심심하잖아요.
네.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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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좀 크게, 크게.
이제부터 더, 더 중요한 거, 더 중요한 거.
희망.
올해가 이 신인상에서 끝나진 않, 않을 거 아니에요.
와.
오.
오.
그쵸.
뭘까?
저희가 저희가 머리 염색도 하고,
어, 그쵸.
어.
어?
생각해보니까 소희, 소희.
오.
네.
오.
그러니까 소희 첫 공개잖아.
어. 맞아, 맞아.
어, 그러네.
맞아요. 그리고 저랑 저희
여기, 여기 대한민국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대한민국이야.
태극기도 있고, 어, 네.
어? 이.
우리 시월 이십칠일에 나온다!
마이너스 원. 아, 칠 일?
아니에요, 여러분.
라고 뭘?
어, 거짓말이에요.
어! 뭐가 나오는 거지?
거짓,
아,
모르신 거야?
거짓말이야, 거짓말.
저희가
아 이거 스포,
아무튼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이거 스포해도 되나? 이거 말해도 되나?
아무튼 이 염색한 게 의미가 있죠, 여러분.
아, 이거 말해도 되는 거예요?
일단 시월에 나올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 우리가 왜 벌써 염색했을까?
맞아요.
아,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기다릴 필요 없다 했잖아요.
어, 맞아.
아!
우리 막방에 뭐 그렇게 다 같이 말했죠.
아!
아!
저희, 저희 연말,
나 이제 혼나겠다.
기다릴 필요 없어!
연말까지 끝!
나 이제 혼나겠다.
삼 주?
끝까지
삼 주만
아.
이번 이천이십삼 년 끝까지 같이 가봅시다.
기다리면 되나?
예.
아!
이번 달은 진짜 재밌는 일이 많, 많을 거예요, 여러분.
Yes!
Soon, very soon.
Blown away.
오!
<laughs>
여기 안
<laughs>
나가 나가.
이제 그만할 때가 됐네요, 이제.
그래요, 그래요.
멈춰! 멈춰!
브리즈 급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네.
급한.
자, SHOTARO 형 준비하죠.
네.
<laughs> 아니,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보내시고요. 이
네.
음.
D, 여기 TMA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브리즈 덕분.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오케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
오!
<laughs>
네, 하나, 둘, 셋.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아, 그래, 앤톤이 한번 하자.
어, 가자, 가자, 가자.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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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브리즈.
뭐해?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